히포크라테스의 눈물. 의사 세계는 좁다. 배신자 날인 평생 간다. 복귀 막는 선배들. 얘는 언론 기사 제목이다. 이뿐 아니다. 언론은 선배들의 못난 행태들을 고발한다. 술자리 오태 찾아가 출석 체크하며 휴학계 제출. 인증샷 올려라. 휴학 의견이 다수 될 때까지 설문조사 반복. 분위기 몰아가. 의대생 단톡에 복귀자 명단 공개. 조롱, 욕설, 성희롱 이어지며 수업 자료, 시험 족보도 차단. 이게 의대 일부 선배들이 하고 있는 행태란다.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 너희는 한 학기만 가만히 있어라. 선배가 후배라고 이들의 결정을 좌지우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가? 당신들이 의료계 반응을 알고는 있는가? 벼랑 끝 전술을 쓰는 것 같다. 의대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정말 미스테리다. 지난 20여 년간 의료계에서 정부에 요구한 숙원 두 가지가 있었다. 하나는 수가 인상이고 하나는 소송 부담 완화였다. 그런데 정부는 필수 의료 정책 두 가지를 패키지로 받아들였다. 이제는 이쯤에서 학생들은 학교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그리고 선배들은 후배들을 격려하며 진심으로 사랑해 주는 것이 의학도로서의 도리가 아닐까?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의 선서 중에 내가 어떠한 집에 들어가서라도 나는 병자의 이익을 위해 그들에게 갈 것이며 어떠한 해악이나 부패스러운 행위를 멀리 할 것이며 라는 문구를 선배로서 기억할 것이다. 구급대원들의 절규를 선배들은 듣고 있는가? 병원은 있으나 의사는 없다. 언제까지 구급대원들 뺑뺑이를 돌릴 것인지 더 이상 위대한 선배 히포크라테스의 눈에서 눈물을 흘리도록 하지는 말아라.
당신들은 병을 고치는 것을 직업으로 택한 사람들이다. 의학의 선배인 히포크라테스는 경고한다. 맹세를 깨트리지 않고 지킨다면 모든 이에게 존경을 받으며 즐겁게 의술을 펼칠 것이며 인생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내가 평생의 길을 벗어나거나 어긴다면 그 반대가 나의 몫이 될 것이다. 당신들은 사람의 병적 생태를 연구하고 진단 및 치료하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인체의 질병, 손상, 각종 신체 혹은 정신의 이상을 연구하고 진단 치료함으로써 인간의 건강을 증진하고 유지시키며 회복시키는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학문을 닦는 선배들이다. 더 이상 고귀함을 내던지지 마라. 의술을 익히는 것도 최고의 일이지만 더 최고는 사람됨을 더 귀하게 여길 때라 생각이 된다. 정부안을 수용하고 후배들을 격려하면서 의료계에 걱정을 끼치는 일은 삼가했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묻겠다. 후배들은 후배들을 옥죄는 선배들이 후배들의 장래를 책임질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대구 가톨릭 의대 박정환 명예교수는 묻고 있다. 의사의 본질은 환자의 최대 이익, 본분을 저버린 사익이 의미 있나? 이런 질문에 선배들은 답을 했으면 좋겠다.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공감할 수 있는 강의라면은 자녀들이나 함께하는 친구 그리고 이웃들과 공유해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